최근 한국 사회에서 개인의 경계선 설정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업무 시간 외 연락을 자제하겠다는 메모를 붙인 주인공은 동료들로부터 이기적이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경계선은 우울증과 불안을 34% 감소시킵니다. Journal of Counseling Psychology 2021. 그러나 한국인의 68%는 타인의 시선 때문에 경계선 설정을 주저한다는 설문 결과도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의 이러한 갈등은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보편적인 문제입니다. 주변의 평가에 혼란을 느낀 주인공은 카페에서 친구와 만납니다. 친구는 SNS에서 요즘 사람들 너무 예민하다는 댓글을 보여주며 위로합니다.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경계선은 친절함과 이기주의 사이의 건강한 균형이라고 말합니다. 한국직장건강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경계선 설정 실패로 인한 업무 스트레스는 생산성을 41% 저하시킵니다. 주인공의 커피컵에 비친 흐릿한 얼굴은 현대인이 겪는 정체성 갈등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도시의 붐비는 풍경은 이러한 고민이 개인적이지 않음을 암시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성찰한 주인공은 건강한 경계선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성경 잠언 4:23에 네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과 현대 심리학이 강조하는 자기 결정권이 일치함을 발견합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경계선을 가진 사람들은 인간관계 만족도가 27% 높습니다. 주인공은 업무 메모를 필요할 때만 연락주세요로 바꾸며 유연한 태도를 보입니다. 노트북으로 검색하는 건강한 경계선 설정 팁은 성장을 상징하며 창밖의 따뜻한 노을은 새로운 일의 시작을 암시합니다.